시작. 야호! 아니, 성악하시는 거 아니에요? 화음을 착착. 와, 감격스럽다. 어, 피디님, 저 사진 좀 찍어주세요. <laughs> 와, 감독님. <laughs> 저기 높이 보이는 게 저거 설마 산이에요? 저희 등산하는 거예요? 네. 왜 대답을 못 하세요? 왜 대답을 못 하시냐고요? <laughs> 네. 어, 아니 어쩐지 오늘 최대한 귀엽고 깜찍하고 따뜻하게 입고 오라고 하셔가지고 뭐 등산인 듯 등산 아닌 등산 같은 넌가요? 이렇게 불확실하게 얘기해 주시면 저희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여긴 교통약자들도 산 정상까지 오를 수 있는 만수산 무장애 나눔길이고요. 또 여긴 남동구 중심 호수에서 볼 수 있는 해오름 호수공원인데요. 야간에 분수가 예쁜 색깔로 알록달록하고요. 여긴 늘솔길 공원인데 정말 야간 조명이 너무너무 예쁘죠. 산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재미와 보는 즐거움이 가득한 여기는요. 남동월드! 오늘 꼬물락 남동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어서 오세요.
어, 잠깐만요. 등산인 듯 뭐 등산 아닌 등산 같은 너라고 하셨는데 누가 봐도 지금 백 퍼센트 등산이고요. 아까 자전거 타시는 분을 봤는데 중무장을 하셨더라고요. 꽁꽁. 피디님, 저희 여기 얼마나 가야 돼요? 이게 끝이 없어 보이는데?
여기서 사십 분이요.
에? 아이, 방송이니까 알죠? 그래서 저희 이제 내려가면 되잖아요. 갔다 야! 이렇게 합성하고.
진짜 올라가시면 돼요.
그쵸? 진짜 올라가야 돼요.
이게 그렇게 올라가기가 시- 힘들진 않아요.
어, 근데 그 말은 조금 공감을 하는 게 나무 데크가 되게 편안하게 깔려있고 경사가 거의 좀 평지에서 조금 올라간 정도? 이런 느낌이어서 걷는 거는 이렇게 천천히 걸으면 무리는 없을 것 같은데 저 방송이잖아요. 사십 분이나 진짜 걸어요, 찐으로? 아이, 제 몰카면 지금 말씀해주세요. <laughs> 이거, 이거 유튜브 몰카 채널 이런 거 아니죠? 이거 지금 몰카죠, 몰카. <laughs> 진짜 말도 안 돼. 아니 근데 피디님 구두 왜 신고 오신 거예요? 몰랐죠? 등산인지 몰랐죠? <laughs> 저도 지금 되게 불편한 신발 신고 왔거든요. 아, 그래도 다행인 게 이 나무 데크가 편안하게 깔려 있어가지고 불편한 신발을 신었음에도 불구하고 흙이 묻지 않았다.
장애인과 노약자, 임산부, 영유아 등 교통약자가 편하고 안전하게 만수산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나눔길을 조성했어요. 보면 완만한 경사여서 휠체어랑 유모차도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등산에 익숙치 않은 저도 이렇게 쉽게 올라갈 수 있어요.
확실히 공기는 정말 좋네요. 항상 도심에 있다가 이렇게 어, 무장애 나눔길을 오니까 건강해지는 듯한 산림욕 피톤치드를 마음껏 마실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아. 랄라라랄랄랄랄라. 근데 사십 분 걸어야 돼서 기분이 안 좋아. <laughs> 와. 어, 근데 이렇게 올라가면서 중간중간에 쉬엄쉬엄 어, 이렇게 이야기 나눌 수 있는 분들이랑 같이 와가지고 수다도 떨면서 올라가면은 시간은 금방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수다를 떨고 있죠. <laughs> 남들이 볼 때 지금 저는 조금 이상해 보인다는 거. <laughs> 네. 와, 저기 산 아래로 아파트들이 이렇게 쫙 보이네요. 오, 이게 지금 정상도 아니고 중간도 안 왔는데도 벌써 이렇게 탁 트인 전경이 보입니다. 뭔가 생각이 많고 마음이 복잡할 때 여기 와서 천천히 걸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사실 얼마 전에 다리 수술을 해가지고 이게 다리가 지금 조금 불편한데도 불구하고 이게 평지와 가까우니까 경사가 별로 심하지가 않아서 그래서 쉽게 쉬엄쉬엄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곧 있으면 뭐 정상이니까요. <laughs> 아, 뿌듯해.
아직 다 온 건 아닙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니, 누구신데 저희 다 온 거 아니에요?
예,
지금?
예, 아직 절반밖에 안 왔고요. 저는 남동구청 공원녹지과의 공원조성팀장 유동일이라고 합니다. 무장애 나눔길은 교통약자층, 즉 어, 장애인, 노약자, 임산부, 어린이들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산림을 체험할 수 있도록 어, 산에다가 이렇게 안전하고 편안한 길을 만드는 사업인데요.
음.
저희가 전국에서 제일 긴 길이, 제일 높은 산을 올라갈 수 있는 무장애 나눔길을 한국산림복지진흥원에게서부터 최대 금액 십억 원을 지원받고 구비 이십여억 원을 지원받아서 어, 조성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오. 우와, 그러니까 취지도 너무나도 좋고 또 사회적으로도 너무나도 좋은 이 무장애 나눔길이 생겼습니다. 덕분에 제가 지금 방송으로 이렇게 등산을 오랜만에 하고 있거든요.
네.
팀장님, 고생을 하고 있어요, 제가. <laughs> 네.
네.
그래서 어떻게 좀, 좀 널리 널리 알려주십시오.
아, 정상에 가시면은 이제 그동안 올라오면서 힘들었던 부분들이 싹 씻어질 만한 멋진 광경이 펼쳐지니까요.
네. 네. 네.
한번 정상까지 한번 올라가 보시죠.
오! 이렇게 하고 아무것도 없으면 몰카죠? <laughs> 근데 기대가 됩니다. 그럼 정상으로 한번 팀장님 같이 가시는 거죠?
아, 예.
네, 팀장님 같이 가시죠!
만수산은 불과 얼마 전만 해도 숲을 오르려면 등산 장비를 어느 정도 갖추고 올라가야 했습니다. 이곳 일대는 인적이 드물어서 위험지역으로 손꼽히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깨끗하게 무장애 나눔길로 조성되고 나니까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싶은 곳이 되는 건 두말할 나위 없겠죠. 진짜 우리 집 앞이라면 매일매일 찾아오고 싶은 그런 곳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 빨리 말해줬으면 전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여길 왔을 것 같아요.
팀장님, 그러면 이 고즈넉한 길에 이 나무 데크가 어느 정도 깔려 있는 거예요?
어, 무장애 나눔길의 이 데크길은 폭 이 미터고요. 지금 정상까지는 직선거리로는 이천이백삼십 미터가 깔려 있습니다.
오,
그리고 전체 만수산 무장애 나눔길은 이제 흙포장길을 포함해서 이천칠백오십일 미터고요.
네. 어,
그러니까 입구서부터 정상까지는 이천이백삼십 미터인데 한 편안한 걸음으로 한 사십 분이면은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오. 와, 정말 산책하기 최적화되어 있네요.
여기는 남동월드가 맞았습니다. 만수이동 만부마을 둘레길 오 코스 입구부터 만수산 정상까지 오를 수 있게 설계된 만수산 무장애 나눔길. 아이들도 장애인도 노약자와 임산부도 오르면 행복해지는 그런 동산이에요. 보니까 곳곳에 전동 휠체어 충전소도 있고요. 핸드레일, 점자 안내판, 야간 조명까지 설치해서 모든 사람이 불편함이 없도록 부대 시설을 갖추었습니다.
여기가 어디예요?
아, 여기는요, 저기 만수산 무장애 나눔길의 자랑인 만수산 무장애 전망대입니다.
네. 전망대! 와, 여기서 보이는 것들이 뭐예요? 어떻게, 네.
아, 이 전망대를 힘들게 오셔, 올라오셨죠? 여기가 이제 해발 이백일 미터에 위치한 무장애 전망대인데요.
네. 네.
교통약자도 턱이 없기 때문에 안전하고 편안하게 올라올 수, 올라와서 남동구 전경, 인천 전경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아주 뷰가 멋있는 그런 전망대입니다.
네. 뷰 맛집입니다, 여러분.
낮의 화려한 분수 하모니와 밤을 색색이 밝힌 분수의 모습 어떠신가요? 해오름 호수공원이 재단장해서 우리의 밤에 작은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남동구는 주기적으로 주민들에게 녹색 복지를 위해 많은 사업을 진행했는데요. 이 해오름 호수공원도 이천이십 년 구월에 준공해서 호숫가를 찾아오는 많은 이들에게 힐링을 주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공연 데크에서는 가끔 공연도 이루어져서 감동을 주기도 하는데요. 어, 정말 왜 맨날 저만 빼고 그러는 거예요? 이런 공연 있음 저도 좀 불러주세요. 하지만 공연이 없어도 매일 찾아오고 싶은 이유는 이 분수의 아름다운 조명 때문은 아닐까 싶습니다. 보면 볼수록 분멍 하고픈 비주얼입니다.
오! 여긴 또 어디예요? 어디긴 어디겠어요? 우리 양군단이 있는 늘솔길 공원입니다. 밤에는 양군단이 자고 있으니까 조용조용하게. 무슨 도둑이냐고요? 왜 여기 왔냐고요? 진짜 보이지 않으세요? 이곳에도 야간 조명이 쫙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밤에도 안전하게 공원을 안전하고 편하게 산책할 수 있다, 이 말씀이죠. 이런 걸 보면요, 왜 남동구가 녹색자금 지원 사업에서 최우수상을 받는 건지 이해가 됩니다. 초록이 많이 보이는 도시는 아름답다고 하는데 그런 도시가 바로 남동구 아닐까요?
와, 오늘 현정이와 함께한 남동월드 어떠셨나요? 저는 정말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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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최고였어요. 이제 갈까요?
다른 표현 있나요?
다른 표현? 따봉, 따봉, 따따봉이었어요.
빨리 가고 싶어서 안달나신 거예요?
아, 아니요. 사실은 이 무장애 나눔길 정말 오랜만에 걸어봤는데 전경도 너무 좋았고, 아, 내가 진짜 이 남동구에 영원히 리포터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랜만에 어린이 감성으로 짱린이가 되어서 놀아보니까 너무나도 신났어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가족들, 친구들과 함께 이곳 천천히 걸어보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도 정말 좋아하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 짱린이처럼 즐겨보세요.